안녕하십니까. 여성을 위한 여성티비 안귀옥 변호사입니다. 아, 제가 첫 아들 어, 고이 때 엄마 저 학원 안 갈래요 해서 당황했던 그 실험 대상이었던 첫 아들 이야기 들려드렸고요. 두 번째 아들은 절대 거절은 안 하고 학원은 열심히 다니는데 가서 멍 때리기 하고 앉아 있어서 걱정했던 이야기 들려드렸어요. 이 두 방송을 들으시고 우리 맘들이 어머, 저도 그런 고민, 똑같은 고민을 하고 아들을 키웠는데 딸을 키웠는데 변호사님도 그러셨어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사람 사는 이야기가 다 그렇죠. 아, 어떤 뭐 특별한 아이들이 있겠습니까? 사람들의 성향과 그 성격 그리고 어떤 일에 대응하는 방식들이 각자 다르다 보니까 자녀들의 공부시키는데도 어머니들, 아버님들이 많이 걱정을 하실 겁니다. 그러나 걱정보다는 우리가 그런 다양한 아이들의 성격을 알아서 아이들도 행복하고 엄마 아빠도 행복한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 보자고 하는 게 또 이 제가 방송을 만드는 취지고요. 오늘은 세 번째 아들 이야기입니다. 제가 첫 아들, 둘째 아들한테 학원 때문에 염려했던 거에 비춰보면 이 아들의 시작은 참 해피했습니다. 아, 이 셋째 아들은요, 굉장히 그 우리가 소위 말하는 좌뇌가 좀 발달했다 그러죠. 음, 그래서 어, 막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일, 이 학년 때 수학 경시에 나가서 막 상도 받아오고요. 반에서 뭐 탑도 해보고요. 아, 그래서 이 아들은 좀 어떻게 좀 쑥쑥쑥 키워서 어, 엄마가, 엄마가 원하는 어, 과고도 좀 보내보고, 어, 그리고 뭐 서울에 있는 뭐 에스대도 보내고 하면서 막 상상의 나래를 핍니다. 학원에 가면 학원 선생님들이 얼마나 칭찬을 하는지 몰라요. 어, 아, 우리 셋째 아들은 정말, 어, 정말 나중에 뭐가 될지 참 궁금합니다. 너무 열심히 공부하고요. 아주 적응도 잘합니다. 그럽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이 셋째 아들은 큰형보다 삼 년이나 일찍 중학교 일 학년 때 학원을 포기합니다. 엄마 저 학원 안 갈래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건 또 뭔 소리? 가슴이 털컥 내려앉았죠. 그래서 왜 안 갈라 그러는데 그랬더니 아, 그냥 혼자 좀 해보고 싶어서요. 학원 가도 뭐 별로 배울 것도 없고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는 너마저 그러냐 어, 실망도 되면서 어, 그 첫 아들, 둘째 아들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그래? 그런데 너, 뭐, 너 수학은 그런 대로 잘하는데 영어는 좀 그렇지 않니? 영어학원이라도 좀 다녀보면 어때? 라고 했더니 이 아들이 뭐라고 저를 <laughs> 한 방에 <laughs> 가라앉혔냐면요. 엄마 다니라 그러면 저 다닐 거예요. 어, 다니는 거는 별로 힘들진 않아요. 다만 가면 괜히 돈만 버리는 것 같고요. 엄마 돈이 좀 아까워서 그래요. 다니라면 다닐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제가 뭐 더 이상 할 말이 있습니까? 어, 다니려면 다닌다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래 알았어. 첫아들에게 했던 얘기 똑같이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그래.
너가 언제고 필요하면 엄마한테 이야기해. 엄마가 너 믿는 거 알지? 그랬더니 아들이 알았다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이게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러고 나서 중학교 한, 육, 한 육 개월? 어, 자기 관리는 비교적 하는 친구를 한 육 개월은 막 도서관도 가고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웬일입니까? 중학교 이 학년 어, 기말고사를 딱 쳤는데 한 십 등이 뒤로 쫙 떨어지는 거예요. 저는 또 염려가 되기 시작했죠. 중삼이 됐습니다. 제가 동네에서 학원 좀 내신 좀 잘 한다고 하는 그런 데를 좀 수소문을 해서 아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아들, 엄마가 학원 좀 괜찮은데 알아봤는데 가서 인터뷰 좀 해볼래? 그랬더니 이 아들이 며칠을 뭉기적 뭉기적 하더니 마지못해 따라 나섭니다. 제가 학원 근처로 왔죠. 그랬더니 이 아들이 거기 이제 학원 가니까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어떤 학원 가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맞아, 너 그 학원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 이 아들이요, 친구들이 다 학원을 가니까 친구들을 만나려면 학원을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학원을 안 다니면서 온갖 동네 학원이라는 학원은 다 섭렵해 놓은 거예요. 이 학원은요 가르치는 게 어떻고요, 저 학원은요 선생님이 어떻고요, 뭐 시스템, 뭐 학원장의 성향, 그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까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엄마, 지금 엄마가 저하고 인터뷰하러 가자는 학원에 다니는 일 등 하는 아이가 우리 학교에서 몇 등 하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제가 더 이상 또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 그럼 너 어떻게 하면 좋겠니? 그랬더니 이 아들, 엄마 저한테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좀 과외 선생님 한 번만 붙여주면 안 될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투자라, 네. <laughs> 투자해야죠. 그래서 제가 아, 알았어. 그럼 네가 시간 관리를 한, 아, 하기 위해서 그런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 너한테 투자할게. 그래서 어, 학원 선생님을 이제 자기가 원하는 선생님을 어, 붙여줬더니 이 아들이 또 어, 자기 관리를 잘해서 적응을 하고 어, 지금은 어, 원하는 공부를 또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우리 부모님들께서 학원을 고를 때 학원 시스템이 좋다, 정말 거기는 유명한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져 있고 뭐, 뭐 광고도 잘하고 하는 그런 데를 택할 것이 아니고 내 아이에게 내 아이에게 어떤 것이 맞는가, 내 아이의 성향은 어떤가 하고 아이들이 직접 학원을 고르게 하는 그런 어, 테크닉도 한번 어, 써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까지 들려드렸고요. 네 번째 이야기 기대되시죠? 네, 기대하셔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댓글, 구독, 좋아요, 네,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